자, 이 값을 그래프를 그려보겠습니다. 그래프. 그래서 터치 화면에서 옆에다가 그래프 그릴 거거든요. 그래서 파트에 그래프 있죠. 그래프를 클릭하시고 쭉 그려주시면 돼요. 자, 근데 나는 더블 클릭해서 눈금을 보이게끔 하고 싶다. 모양 선택에서 눈금이 있는 거를 하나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는 요거 선택할게요. 확인. 눈금 가보시면은 주 분할 눈금. 그래서 주 분할이 지금 이게 두 파트로 나눠진 거죠. 보조 눈금은 요 사이에 있는 눈금들. 사이에 있는 눈금들. 그래서 어떻게 분할할 건지 나와 있고요. 그리고 D0 메모리, 즉 이 그래프에 표시할 어드레스는 D0 메모리를 어드레스 표시할 거고, 최소값, 최대값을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0에서 우리는 10까지 하기 때문에 최대값을 10으로 해놔야 처음부터 끝까지 데이터 그래프가 차게 됩니다. 그리고 그래프 모양은 막대 그래프, 표시 방향은 윗방향. 근데 나는 다른 그래프로 하고 싶다. 원 그래프, 반원, 탱크 그래프 여러 가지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막대 그래프 확인. 색깔도 색상 들어오셔서 패턴도 넣을 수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패턴 색상을 뭐 이런 식으로 표시 색상 파란색이 마음에 안 든다. 이렇게 색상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화면 전송. 그래서 터치 화면을 보면은 실제 그래프가 그려지는 걸 볼 수가 있죠. 이렇게 막대 그래프를 간단하게 넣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파트의 스위치 램프에 워드스위치 클릭해서 그려주시고요. 더블 클릭하셔가지고 어드레스를 D0가 아니라 D10번으로 바꾸겠습니다. 데이터 워드 동작은 데이터 쓰기, 상수값으로 123이라고 쓸게요. 어떤 의미가 있는 값은 아닙니다. 데이터 쓰기 동작, 즉 버튼을 누르면 D10번 메모리에 123이 저장이 되는 거예요. 뭐 명판에다가 D10에 1, 2, 3 쓰기 뭐 이렇게 달아 놓으셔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옆에다가 다시 한번 수치 표시기, 파트의 데이터 표시기에 수치 표시로 어드레스 D10번.
표시할 거고, 플러스 마이너스 하셔도 되고. 자, 이번에는 입력 허가에다가 체크를 할 겁니다. 보시는 것처럼 입력 허가에 체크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입력 허가 체크를 하면은 위에 입력 허가 탭이 생겨요. 그래서 입력 허가 보시면은 키패드를 쓸 건데 시스템 키패드를 쓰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단 이렇게만 이해하고 가시면 됩니다. 색상만 저는 플레이트를 투명으로 가도록 할게요. 버튼 하나 컨트롤 누르고 드래그 하시던지 컨트롤 C, 컨트롤 V 하시고, 데이터 쓰기 말고 데이터 가산도 있습니다. 데이터 가산. 데이터 가산. 그럼 D10번 메모리에 1씩 더하겠다. 그럼 1씩 더해지는 거죠. 버튼을 눌렀을 때. 그러니까 방금 전에 PLC에서 했던 프로그램을 굳이 작성하지 않아도 되는 거죠. 그래서 확인. 물론 뭐 버튼 모양을 위로 뭐 올려도 되고요. 그 모양 바꾸셔도 되고, D0 1씩 증가, D10, D10 1씩 증가, D10번 1씩 증가. 마찬가지로 밑에다가 데이터 감산 동작 D10번 1씩 감소. 그래서 명판에다도 1씩 감소. 그래서 PLC에서 프로그램하지 않고 증가하고 감소하는 것들은 이렇게 처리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전송, 그러니까 PLC에서는 프로그램 아예 안 해도 돼요. PLC 프로그램은 아무것도 작성한 게 없는데 실제 동작을 시켜보면 일단 3번 페이지로 넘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123을 쓰면은 D10번 메모리가 123이 저장되어 있는 게 보이고요. 실제 PLC의 디바이스 버퍼 메모리의 D10번 항목을 보면 10번으로 다이렉트로 볼까요? D10번. 10번을 보면은 123 값이 들어가 있는 게 확인이 되죠. 그리고 1씩 증가, D20 1씩 증가 버튼을 누르면 1씩 증가가 되는 게 보입니다. 1씩 감소하면 1씩 감소 되겠죠. 그래서 PLC 자체에서 이 정도는 짜지 않아도 충분히 가능하다. 자, 그리고 입력 허가를 했기 때문에 이 숫자 자체를 클릭을 하면 시스템 키패드가 뜹니다. 숫자 자체를 클릭을 하면 시스템 키패드가 떠서 여기에다가 그냥 다이렉트로 값을 넣을 수도 있어요. 1, 2, 3, 4 엔터. 바로 이렇게 값이 들어가기도 합니다. 선택 스위치를 하나 더 만들어 볼 거예요. 요거는 또 약간 다른 개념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더블 클릭 하셔가지고 얘는 모양을 로타리 스위치 모양이 있을 겁니다. 이런 거 한번 선택해 볼까요?
그래서 이렇게 할 거고, 여기다가 M31, 여기다가 M32. 저는 선택 스위치 잘 안 써서 종류는 선택 스위치. 그리고 램프 기능을 M31은 여기 확장 눌러보시면 상태수가 여기는 일단 두 개로 가겠습니다. 상태수 두 개, M31만 기록을 해 놓을게요. 이렇게 모양을 해 놓을 거고요. 좀 그래픽이 맞진 않는데, 왜냐면 저는 이제 이쪽도 켜지고 이쪽 켜지고 이렇게 하는 그래픽을 찾으려고 한 건데, on 상태가 이거고, off 상태를 만약에 모양 선택해서 이것도 열기 눌러가지고 제가 원하는 그래픽은 이게 아니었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것도 이렇게 화면 전송하십시오. 그래서 PLC 프로그램에는 M30번, F7번, M40번, 컨트롤 C, 컨트롤 V, M31번, M41번, M32번, 42번 이렇게만 작성을 할 거예요. 레이블 안 하겠습니다. 동작시켜 보시면은 위에 있는 건 해당 비트 하나만 on off를 하는 거고요. 비트 전환으로 했기 때문에 on off가 되는 거죠. On, off. M30번 자체가 on, off, on, off 이렇게 되는 거고, 아래에 있는 거는 비트 선택이기 때문에 하나가 켜지면 하나가 꺼지는 타입이에요. 그래서 한번 누르면 M32가 들어왔죠. 지금 버튼 모양이 반대네요. 지금 다시 누르면 M31이 들어오고 32는 off가 되죠.